안녕하세요, 커알못입니다. 제가 검색을 하던 도중에 조금 특별한 커피를 좀 보게 됐습니다. 그게 뭐냐, 짜잔! 이 계란이 들어간 커피가 있더라고요. 베트남 쪽에서 상당히 유명한 커피로 알고 있어요. 그 베트남 갔다 오신 분들 중에 뭐 이거를 드셔가지고 리뷰를 올리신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베트남식 에그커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에 좀 게을러져 가지고 핸드 블렌더를 산 다음부터는 손으로 하는 건 잘 안 하게 돼요. 깨알 같은 홍보 같긴 한데 여러분들도 있으면 한번 써보세요. 정말 편해요. 우선 다 만들었고요. 보이시나요? 보시면은 맨 아래 연유가 깔려 있고 그 위에 모카포트로 내린 에스프레소, 그리고 그 위에 계란 노른자하고 연유를 섞은 크림이 있어요. 외관상으로 봤을 때 정말 비주얼은 정말로 좋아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우선은 크림만 떠서 그 시중에 파는 티라미슈 있죠? 딱 그 맛 나요. 그런 거랑 같은 맛이 나고, 이렇게 커피랑 같이 찍어서 먹어보면은 완전 딱 티라미슈 맛이에요. 이거 보고 있으니까 그 위에다가 토핑을 하나 좀 올리고 싶어졌어요. 잠시만요. 아까 전에 만들어 놓은 생크림인데 이거를 이 위에다 올린 다음에 초코소스 뿌리면은 정말 티라미슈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 것 같아요. 한번 올려볼게요. 생크림을 듬뿍 올리고 그 다음에 초코소스. 지금 보시면은 아이보리색의 계란 소스하고 하얀색의 생크림, 그리고 초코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게 비주얼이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. 여기서 잘 보이시죠? 다시 한번 맛을 볼게요. 맛이 정말 끝내줘요. <laughs> 상상치도 못한 조합이었는데 아, 이거 장난 아니네요. 이 계란 소스만으로도 충분히 맛있었는데 생크림 맛이 좀 강하긴 해요. 초코 소스하고 이렇게 올라가니까는 정말 그냥 티라미슈 그 자체를 먹는 느낌이에요. 다 저어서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. 그냥 딱 맛있는 티라미슈네요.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이거 한 잔 분량이 계란 노른자 2개, 연유로 아빠 숟가락으로 2숟갈, 그러고 나서 아이보리빛 날 때까지 섞어주신 다음에 에스프레소랑 그냥 섞어만 주시면 돼요. 그냥 그렇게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. 이거는 그냥 신메뉴로 제가 한번 팔아봐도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좀 색다른 커피를 드셔보고 싶다 그러시면은 한번 충분히 만들어 드셔볼 만한 음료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 커알못이었습니다. 오늘도 향기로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